이 모델을 선택하신 어떤 이유가 있으셨나요?
큰 차, 큰 차도 너무 부담스럽고 적은 차도 너무 불편할 것 같고 첫 차거든요. 그래서 높은 위에서 볼 때 다 크게 볼 수 있게끔 해서 한 달 넘게 타고 다닌 것 같아요.
한 달 정도 타보시니까 좀 어떤 느낌이 드시는지,
어떤 처음에 탔을 때는 그래도 첫, 첫 차라서 그런지 좀 무섭기도 했어요. 왜냐면 또 높기도 하고 또 차의 그 크기가 또 좀 크니까 또 옆에 또 칠까 또 무섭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그래도 그래도 조심히 <laughs> 운전을 하면서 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 전에 또 여러, 여러 대 차를 탔는데 부드럽게 좀, 좀 매끄럽게 좀 편하게 좀 잘 나가는 것 같아요. 딱 그 사이즈가 딱 제 키에 맞게 <laughs> 좀 운전이 편하고 좀 키가 작거든요. 그래도 이렇게 마치고 나서 차 타면 딱 어, 제 눈이 확 보이고 고속도로에서 많이 탔거든요. 주행 속도 조절하면서 타니까 그래도 잘 타는 것 같아요.
어떤 뭐 차의 힘이라든지 이런 것도 느껴지나요?
힘도 좋아요.
네네.
이거 스포츠 모드 아니어도 노멀? 노멀 정도 해 타도 잘 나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차간 거리? 그것도 설정하면 저희가 다른 차랑 뭐 부딪힘 없이 이렇게 소리를 나니까 너무 편하게 타고 있는 것 같아요.
어떤 옵션들을 좀 선택하셨고 좀 마음에 드는 옵션이 어떤 게
속도를 정하면 그 속도에만 가게끔 그 한 속도랑 그 다음에 차간 거리, 거리를 어느 정도 몇 미터 두고 나서 이 가까이 되면 소리가 나는 거기 그것도 저한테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
운전을 하신 지 얼마 안 되셨다고 이렇게 들었는데, 예, 뭐가 좀 힘들다 이런 것들이 느껴지실 텐데.
네. 스무 살 때 운전면허를 땄거든요. 주말에 어디 놀러 가고 싶을 때 그럴 때는 버스를 타고 애용해야 되니까 너무 힘드니까 그럴 때는 주말에 꼭 필요하다 생각은 들었어요. 이십 몇, 삼 년, 삼 년째 지금 처음 운전하는 거예요. 처음에는 그 국도로 어디 멀리 많이 나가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속도 위반 그런 거 있잖아요. 사진 찍히는 거. 그거를 <laughs> 좀 많이 힘들어하고요.
시내 도로 할 때는 그래도 그, 그 도로 상황을 보고 운전을 해야 되니까 좀 어, 어려운 점이 있어요. 아니면 좀 사 차선, 오 차선 있을 때 그럴 때도 조금 좀 어렵고요.
앞으로 좀 운전을 좀 더 능숙하게 하실 수 있게 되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거나
네. 내가 이걸 직접 운전하는 모습을 아들한테 보이고 싶기도 했어요. 아니, 엄마는 운전도 못하고 뭐 이렇게, 이렇게 말을 이렇게 들으니까 좀 자존심이 좀 상한 거예요. 그리고 또 친구들도 다 운전하는데 저만 못하거든요. 많이 지금 즐기고 있습니다.
장기 렌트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어요?
저희는 지금 너무 저희가 지금 부담이 많이 돼가지고 원래 그전에는 그 쏘카 차량으로 해서 빌려서 탔거든요. 근데 너무 비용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힘들어요. 빌리는 것도 힘들고 비용도 힘들고 부담이 없는 것 같아요. 처음에 차 살 때 부담감이 있잖아요. 첫, 첫 차를 살 때는 큰 돈을 들여가지고 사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근데 저희는 이제 정기적으로 내고 타는 게 더 훨씬 편할 것 같아서 그렇게 진행을 많이 했어요.
빌려탈카의 어떤 서비스는 좀 어떻게 느끼셨는지?
서비스 그래도 연락을 자주 주, 주시면서 그래서 계약이 좀 원활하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도 편하게 말씀하셔가지고 어, 잘해주신 것 같아요. 그 세심한 그 내용들 있잖아요. 그래서 좀 자세하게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.
장기 렌트카의 장점은 뭐라고 생각하세요?
장기 렌트요? 차가 뭐 문제가 있거나 뭐가 뭐 차가 차가 뭐 파손이 됐거나 그래도 대체 차가 있어서 그게 가장 마음에 든 것 같아요. 뭐 빌려 탔다는 생각 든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본인 차처럼 생각하면서 탄 거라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빌려탈카를 추천할 만한 이유가 있다면?
그냥 뭐 홈페이지도 마음에 들었고 그다음에 차량을 이렇게 볼 수 있게끔 좀 디자인 같은 게 그게 좀 이쁘게도 나오고 그거 보고 나서 아, 연락드렸죠. 빨리 나온 차. <laughs> 너무 마-, 그게 마음에 들었고 말씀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좀 믿음이 많이 가가지고 선택한 것 같아요. 장기렌트 필요할 땐 빌려탈카!